기존의 기출문제들은 각 과목에서 아홉 과목 중에 두 과목을 선택해서 보는 형태의 시험이었다면 지금은 사실 이 아홉 과목이 골고루 몇 단원씩 녹아 들어가 있는 거를 봐야 되고, 그리고 각 과목 간 유기적 연계성까지 공부를 해야 돼요. 공부량의 부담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. 그걸 여러분들이 혼자 다 정리하고 기출문제를 예측할 수는 없어서요. 이런 여러 연계 과목들도 이미 서울대 박사진으로 구성된 좋은 선생님들과 좋은 교재로 여러분들 시간을 줄여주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을 테니까요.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. <laughs> 네. 내가 고일 때 보던 교과서에 없는 것도 고삼 통합사에 나올 거래. 어떡하지? 어디까지 확대되는 거지? 그냥 모르겠고 이지영 선생님 강의 들어야겠다.
어, 예.
<laughs> 왜냐면 저는 여러분께 이런 자신감은 줄 수 있어요. 그동안 강사로서 거의 이십 년 가까이 강의하면서 나름대로의 노하우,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이라는 어떤 신생 과목들이 탄생할 때 기출문제가 없는 과정에서 적중률이 높았던 저의 노하우들이나 경험, 그리고 최상의 투자를 통해서 연구진을 확보하고 그들과 문항을 개발할 수 있는 재력 이 있기 때문에 예, 여러분들이 혼자서 혼자 열 시간 공부할 것 강의 한 시간 듣고 복습 한 시간 하면 그 열 시간 만에 효율을 낼 수 있게 하는 게 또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.
와우.
제가 이걸 막 어, 사교육 강사가 너무 자기 강의를 이렇게 어필한다 생각하겠지만 이투스가요, 월간 패스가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닙니다. 이투스에 있는 앞에 나오신 선생님들도요, 다 여러분들께 좋은 강의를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렇게 제공해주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고요. 꼭 그 진심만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